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베스터 인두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백스윙을 구간별로 간단하게 이제 해보면서 그 구간을 리듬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하면 테이크백, 그리고 코킹이 있고 백스윙 top을 완성을 하죠. 위로 번쩍 들어주는 거죠. 몸이 회전한 상태에서 팔을 위로 들어주는 거예요. 간단하게 표현하면 그렇죠. 자, 위로 들어주는데 이 구간을 어, 일 번, 이 번 동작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동작을 나눠서 하나, 그 다음에 둘, 위로 들어준 다음에 셋은 공을 맞히는 것까지가 아니라 피니시까지 한 번에 돌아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구간을 두 개로 나눠서 백스윙을 해보고, 그리고 나중에 그걸 리듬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몸이 돌아서 둘, 높이 번쩍 들어주시고 셋, 자, 피니시까지 돌아가 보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공의 결과를 보고 슬라이스가 난다, 훅이 난다 하면 이제 그거를 더 보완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자, 두 개의 스윙을 나누는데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셋, 피니시까지 한 번에, 자, 한 동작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구간 구간 정확하게 체크를 할 수 있죠. 팔이 잘 펴져 있는지, 두 번째 동작에서 높이 들었을 때, 어, top에서 뭐 오른팔이 잘 받쳐주고 있는지 여러 가지 체크를 할 수 있는데 계속 이렇게만 칠 수 없단 말이죠. 그러면 그 동작을 일 번, 이 번, 이제 삼 번이 한 번에 휘두르는 동작인데 이 동작을 리듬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되는 건 임팩트 때까지가 삼 번이 아니에요. 셋은 한 번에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시고요. 자, 아까 했던 동작을 나눠서 하나, 둘 갔던 거를 이제 리듬으로 바꿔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휘둘러 볼 거예요. 우리가 연습할 때 뭐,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죠. 뭐, 뭐 아델바이스라고도 하고 뭐 짜장면이라고 하는데 이, 이 느낌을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리듬으로 바꿔볼 거예요. 이 느낌을 아까 구간을 했던 것처럼 일 번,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구간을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구간을 어, 정확하게 만들어 본 후에 그거를 숫자로 이제 바꿔보는 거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나눠서 했던 거와 이거를 이제 리듬으로 바꿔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병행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의 구간, 어, 테이크백과 백스윙 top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구간을 리듬으로 바꿔서 하나, 둘, 셋 한다면 일정한 스윙을 더 하시, 하시기가 훨씬 더 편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